자, 공이 삼 층에 있어도 수평회전, 수평타격. 이 층, 일 층. 아이언을 칠 때 많이 뭐 휘지 않고 그래도 그래도 바로 다니는데, 똑같은 스윙을 하는데 드라이버는 미스샷이 났을 때 아이언보다 더 많이 휘고 커브가 더 많이 생기는 분들이 많아요. 대체적으로 미스가 크게 나고 커브가 많이 생기는 분들은, 자, 공이 이렇게 맞잖아요, 드라이버가. 근데 맞고 나서 이게 페이스면이 열려 맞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인아웃으로 오든 아웃인으로 오든 맞고 나서 오픈이 되는 분들은 이렇게 아무래도 커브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요, 기본적으로 골프는 백스윙 때 열려있던 클럽이 다운스윙 때는 닫아지면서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은 결국에 toe가 돌아가면서 맞아야 되는데, 맞고 나서 페이스면이 toe가 열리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치는 방법, 타법 자체가 잘못 들어갔기 때문에 미스샷이 나더라도 크게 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놈의 어퍼 블로우, 아, 올려쳐야 돼, 공이 멀리 가려면 아래에서 위로 치라 그랬지 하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맞고 나서 헤드가 오픈되면서 toe가 뒤로 제껴질 가능성이 정말 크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결국에 그래서 드라이버도 아무리 공이 올라가 있더라도요, 맞고 나서 헤드가 뒤틀리지 않고 toe가 돌아가면서 맞아야 미스가 덜 난다는 건데요. 이거를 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평 타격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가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수평으로만 치자. 몸의 밸런스에서 수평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면 헤드가 닫아지면서 맞을 수 있다. 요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처음에 수평 타격을 하기 위해서 완전히 지금처럼 티를 많이 높게 꽂아 보세요. 제일 지금 제가 높게 꽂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상체도 숙이지 마세요. 상체도 숙이지 말고 백스윙 간 다음에, 아, 나는 클럽하고 팔, 양 어깨가 수평으로만 돌자. 아, 여기서 치는 느낌, 티가 엄청 높다. 이런 느낌이겠죠. 수평. 하지만 공이 낮게 있어요. 오른쪽 어깨를 내리는 게 아니라 골반과 몸이 낮아지면서 수평을 유지하는 거예요.
어깨의 기울기가 바뀌면 안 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티가 높을 때는 아, 한 삼 층에서 치는 느낌이라면 이 상태에서 나는 일 층에 있는 공을 치려면 내 몸의 차체만 약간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손이 아래쪽으로 낮게 지나가면서 마찬가지로 내가 수평을 유지한 형태로 스윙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많은 분들이 티를 낮게 꽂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왜냐면 높게 꽂아 있어야지만 이렇게 올려칠 수 있으니까. 근데 낮게 꽂든 높게 꽂든 중요한 거는 어깨의 기울기, 골반의 기울기 자체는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야 된다. 이 상태로 들어가야지만 각도의 변화 없이 치기 때문에 맞고 나서 헤드가 막 뒤틀리는 게 아니라 toe가 돌아가면서 뒤틀림 없이 닫혀 맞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공이 삼 층에 있어도 수평회전, 수평 타격, 이 층, 일 층. 근데 이게 아이언은 왜 쉽겠어요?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있으니까 내가 기본적으로 내려가면서 친단 말이에요. 내려가면서 치면 수평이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근데 드라이버, 아, 떠 있어. 떠 있으니까 올려쳐야 돼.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치다 보면 골반 눕고 어깨 떨어지고 하면서 미스가 나면 완전히 슬라이스 오비. 요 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아이언보다 드라이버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공이 높게 있든 낮게 있든 바닥에 있든 기본적으로 내가 수평이 유지된 상, 기본적으로 내가 어깨의 기울기, 골반의 기울기가 바뀌면 안 되고 그냥 차체만 낮아져서 지나가는 헤드가 다 그냥 차체가 낮아져서 헤드가 돌아가면서 맞는 스윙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이 점만 기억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